스텝 삼. 정기 점검표입니다. 점검 항목에 따라 점검 결과 및 의견을 입력한 후 저장을 선택합니다. 여러 시설물을 묶어서 제출하는 경우 좌측 상단의 시설물을 선택하여 변경 후 작성합니다. 스텝 삼 정기 점검표까지 작성하신 후 정기 안전점검 보고서 생성을 선택합니다. 위치도입니다. 파일 찾기를 선택 후 위치도 및 전경사진을 첨부하시고 저장을 선택합니다. 다음으로 요약표입니다. 스텝 이 외관조사에서 선택된 대표 결함만 출력되며 별도로 작성하실 필요 없습니다. 자료 수집 현황입니다. 안전점검 및 정밀안전진단 자료, 보수 보강 자료, 사고 이력의 제출 현황 유무를 선택하여 주시고 수집된 자료에 대한 특이사항 및 향후 조치와 미제출 자료의 제출 및 보수 보강 계획 등을 입력합니다. 설계 관련 자료, 시설물 관리대장, 감리보고서의 보유 및 제출 현황은 보고서 출력 시 자동으로 입력됩니다. 종합 결론입니다. 정밀안전점검, 정밀안전진단 및 시설물의 사용 제한의 필요성, 유지관리 시 특별한 관리가 요구되는 사항, 기타 필요한 사항을 작성하여 주신 후 저장을 선택합니다. 마지막으로 보고서 출력입니다. 앞서 설명드린 항목들을 모두 작성하신 후 정기점검 보고서 출력을 선택합니다. 출력 화면을 확인하시고 상단의 피디에프 저장을 선택합니다. 부록으로 첨부되어야 하는 시설물 관리대장, 외관조사 사진첩 또한 동일한 방법으로 출력합니다.